어르신의 존엄성을 해치는 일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지 않겠습니다. 어르신 인권 존중, 존엄케어 실천. 나는 어떠한 이유라도 어르신에 대한 신체적, 정서적, 성적 폭력 및 경제적 착취와 가혹행위를 하거나 유기와 방임하는 행위를 하지 않겠습니다. 노인학대 no! 노인공경 yes!
오늘도
사랑으로 섬기겠습니다. 사랑으로 받들겠습니다. 의료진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
영양갱 사랑합니다. 이렇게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이렇게 해줘.
흙에 묻힌 차가운 손으로 만지니 떠오른다 내 얼굴이 꽃같이 별같이. 얼마나 이쁘다.
얼마나 예쁘나. 많이 예쁘네요. 어르신 잘하셨습니다. 요거 간식. 많이
유전형이야. 모른다 흙에 묻힌 차가운 손으로 만지니 떠오른다 내 얼굴이 꽃같이 별같이.
화이팅! 화이팅! 어르신 너무 잘하셨어요.
알단체는 그건 없는 그림지만 모란나 저거리가 고점비에 젖는구려 왕검이 집을 짓는 고개마다 고개마다 울었어 소리쳤어 이 가슴이 터지도록.
너무 잘하셨어 어르신. 화이팅이에요. 화이팅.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목사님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우리 황명숙 어르신, <laughs> 강미순 어르신.
초대하셨어요? 네, 저까지 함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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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어요.
요리가 뭐 화려하네요.
네.
닭발에다가 네, 안녕하세요. 불, 불시점검, 불시점검이에요. 불시점검이에요, 보호자님. 보호자님 불시점검이에요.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마늘 까세요?
아니, 마늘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
아, 아, 주방, 주방이 저기, 저기 주인이 바뀌었어요? <laughs> 주방 주인이 바뀌었어요.
마늘 필요해서 이거 깠더니
선생님, 왜 주방을 점령하셨어요? <laughs> 와, 감동이네요.
요리해드리려고요.
색깔 너무 예뻐요.
삼삼해요.
맛있다.
어, 어.
이쁘죠? 색깔이 이쁘지요?
선생님, 정 선생님 잘 계셨어요? 네, 어르신하고 뭐 아주 즐거웠게 오늘 행복해 보이시네. 잘 지내셨어요? <laughs> 보고 싶었죠?
한 분.
정말? <laughs> 어르신 어때요? 지금 많이 건강해지셨어요?
예, 지금 뭐 경기 때문에 옷이 많이 풀린 것 상태예요.
음, 그래요? 어, 너무 감사해요. 소풍 가야 되는데 어르신 빨리 건강해지세요. <laughs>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어르신 잘 지내셨어요? <laughs> 잘 지내셨어요? <laughs> 어르신 벌써 가을이 익어가고 있어. 예쁘죠? <laughs> 편안하세요. <laughs>
네.
바쁜 집에 와서 막 잔치집이네. 완전 선생님 너무 감사해요.
다음에 뵐게요. 건강하세요. <laughs>
그거 아직 아스파라거스.
이게요, 요거예요.
어,
베트남 고추. 베트남 고추요. 일로 들어오세요. 이거 베트남 고추예요.
어, 예뻐요.
너무 이뻐요.
많이 심으셨네.
어머, 예뻐라.
이거 이 왼쪽에는 청양고추고 이건 베트남 고추예요.
와.
그리고
매운 고추 이게 베트남 고추? 와, 이거 더 심고 싶네요.
취나물도 지금 심어놨어요. 이거요, 동백.
에?
동백.
피자마, 파자마 아니에요?
예, 파자마.
파자마.
동백이라고 그래요. 예.
와.
이거 줄강낭콩이고요. 저건 취나물이에요.
와. 와.
이거는 여주가 절로 가면 주렁주렁 달렸어요.
여주가 있어.
야, 여주가 있어. <gasps> 와, 취나물 농사 잘 지시네. 야.
여기는 단호박이 주렁주렁 열렸어요.
보호자님, 어, 너무 자, 농사 너무 잘 지세요. 화이팅이에요. <laughs>
예?
이혜영 씨 마누라요. 청일이.
총리?
예, 예.
아.
우리 같이 놀러도 갔잖아. 저 거기 뭐 속초인가? 거기 회 먹으러. 편하대, 이 양반이.
비닐을 뜯어내야 되지 않을까?
네.
일단 또 가만히 있어봐요.
가을까지는 밖에 있어도 되는 건가요?
그럼요.
아, 이게 베트남 고추예요?
돌기 전에 들어가면
베트남 고추?
비닐이 아니 끈을.
와. 감사합니다. 남의 거 뺏어주셔서 <laughs> 잘 키울게요. 잘 키울게요.
야, 우리 엄마 최고의
<laughs>
다.
아. 선생님 갈게요. 네, 보고 갈게요.
그럼 또 서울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드라마가 보랭해.
너무 빨리 가는데 이렇게 가면 한 바퀴 더 돌아야 되는데.
천천히 걸어. 음, 너무 예쁘다. 버들강아지?
어, 회장님의 설명을 들으시는 동안에 혹시 질문 사항이 있으시면 지금 화면 하단에 보면 채팅이라고 있는 데가 있습니다. 이 채팅을 딱 누르시면 오른쪽 채팅창이 뜹니다. 거기에다가 어, 질문 사항을 좀 글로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전북, 전남, 강원, 제주 우리 회원 여러분들, 우리 총회에서 또 계신 원장님들도 계시고 또 화면으로 이렇게 해서 그래도 반갑습니다.
들이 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번째, 이천이십일 년 장기요양위원회 회의 진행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